예술대학교 애들. 아, 이 22살.
20대 초반 정도 보여? 22살?
22살. 거야, 어제 보니까.
그치? 젊은 애가 지니까 더 이쁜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디자인 괜찮아. 나 프라다 신발.
제가 여기 되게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쫙 한번 투어 해드릴게요. 되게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이 와요. 여기는. 가족분들도 많이 오긴 오는데 20대 초반, 그 다음에 한 10대 애들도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막 북적북적 거려요. 점심에 줄 서서 먹더라고요. 한 두세 시간, 세네 시간 정도는 거의 자리가 없어가지고 한 2, 30분 정도? 웨이팅하는 시간 2, 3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서 바글바글 합니다. 한번 이 방배동에 오시면은 꼭 여기 미테리 방배역점 한번 꼭 오세요. 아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여기 살짝 보이는 게 여기가 이제 방배역 그 사거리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살짝 <laughs> 그리고 저희 루비셀 매니아랍니다. 이분이 매니아라는 거가 여기서 또 이렇게 티가 나죠. 이렇게 예쁘게. 헉, 너무 예쁘죠. 저 이 공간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. 처음 여기 왔는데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예요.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안 예쁠 수가 없죠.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동생이고요. 예쁘게 해놨어요. 여기 되게 예쁘죠? 미테리 방배역점 많이 사랑해주세요.